매주 주말에 주말을 이용해서 한 삼십일 년 동안 독거노인이라든지 소년, 소녀 가장, 가장들 연탄 봉사라든지 그 다음에 집수리 봉사 이런 걸 주로 했고,
제가 뭐 헌혈도 이제 고등학교 때부터 계속 하고 있고요. 환경 봉사 활동, 그리고 김치 담그는 뭐 봉사, 그리고 주거 개선 봉사. 틈틈이 남는 시간을 쪼개서 어 주변에 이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한테 도움을 주기 위해서 어 계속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번 주에도 했고 지금 이번 주에도 하고, 직장인들이 좀 많다 보니 그 평일보다는 주말 위주로 많이 합니다. 저도 참 어렵게 그 생활을 했었는데, 음, 제가 초등학교 사 학년 때 그 할아버지가 돌아가셔가지고 사람이 그 사망하면은 그 모든 금보화를 다 간 속에 갖고 간 줄 알았는데 딱 보니까는 전혀 아무것도 안 가지고 한 주먹 흙으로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때 저도 나중에 성장하게 되면은 제가 그 새끼 굶지 않고 벗지 않는 이상은 남을 위해서 좀 봉사를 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그때부터 생긴 것 같습니다.
서울에 집에서 이제 고등학교를 다닐 때 헌혈의 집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처음에는 호기심 반으로 한번 쳐다보고 지나가고, 어느 한날에 티비에서 백혈병 환우들이 많이 힘든 상황 속에서도 부모님이 어, 치료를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헌혈을 통해서 그 아이들이 수혈을 받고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생각 때문에 어, 그때 처음으로 이제 헌혈 봉사를 하고, 예, 그렇게 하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 이게 사연이 진짜 뭐 두, 두 살, 세 살짜리인데 백혈병 걸렸는데 지금 오늘 당장 혈소판 수혈을 하지 않으면 아이가 위험해요, 그런 사람도 있고, 그런 걸 보면은 안 해줄 수가 없어요, 솔직히. 제가 진짜 피곤하고 시간이 없을 때는 제가 휴가까지 내서 헌혈을 하기도 하거든요.
의인상 받았을 때, 전화 받았을 때 처음에는 장난 전화인 줄 알았습니다. 제가 한 삼십일 년 동안 봉사활동을 하면서 어, 그게 인정됐다는 자체가 참 감회가 새롭습니다. 전화를 받고 LG 재단에 전화를 받고, 어, 표창 정도 이렇게 수상한 걸로 알고 있었는데 거기에 따른 또 상금도 주셔가지고 지금 우리 교직원 자녀분들이 좀 어렵게 이렇게 좀 생활하고 계신 분도 있고, 그다음에 본인이 좀 항암 치료하신 분도 계시고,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우리 교직원들한테 하고, 그다음에 그 돈을 가-, 가지고 이렇게 약속하지만 점심도 함께 대접했었고, 전 교직원들한테, 그리고 또 주위에 우리 봉사단체라든지 이제 이런 부분에 좀 계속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솔직히 처음에는 이 상을 받는 게 맞나 고민도 많이 했었는데, 뭐 시상금을 통해서 그 백혈병 환우라든가 소외된 아동들, 그리고 이제 도움이 필요한 아동들을 도움이 더 줄 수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뭐, 뭐, 이 수상을 한 기쁨도 크겠지만 그 받은 상금을 통해서 더 많은 아이들을 도와줄 수 있다는 생각에 어, 기쁜 마음에 이 상을 받고 또 기쁜 마음에 기부를 하게 됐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자기가 이렇게 남이 인정해주고 남이 알아주면은 이렇게 막 이렇게 기부를 하려고 하고 이렇게 지위가 있으면 하려고 그러는데, 자기가 나중에 내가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다음에, 다음이라는 게 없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기부를 할 수 있는 부분은 단돈 백 원이라도 이렇게 모금할 수 있는 그런 자세가 아마 필요한 것 같습니다. 지금 주위에 지금 물론 다 어렵고 지금 코로나 시국에 지금 어려운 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이렇게 조금이나마 제가 제 자신보다는 좀 남을 위해서 이렇게 좀 주위에서 도움의 손길 좀 많이 필요한 데 많습니다. 그래서 조금 여유가 되시면은 조금이나마 이렇게 기부를 좀 할 수 있는 기부 천사가 되었으면 합니다.
저도 솔직히 어, 기부 문화라든가 아니면 이런 봉사하는 그런 문화가 어, 많이 퍼져나가서 좋은 나비 효과가 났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하긴 하는데, 어, 사람마다 다 생각은 틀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강요는 할 수 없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어, 어느 정도 시간 여유가 되고 그리고 어느 정도 여유가 되신다고 하면 어, 주변을 한번 돌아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주변을 돌아보면 분명히 큰 힘은 아니지만 도와줄 드릴 수 있는 분들이 있고, 또 그분들을 도움으로 인해서 뭔가 제 마음속에 남는 것도 있고, 어, 그런 느낌을 한번 느끼게 되면 아마 어, 기부라든가 봉사에 대한 이 생각이 많이 틀려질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